사람들은 누구나 노래를 좋아합니다. 노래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간혹 있긴 있더라고요. 전 노래를 싫어해요. 그런 사람도 있긴 한데 노래를 대부분 좋아합니다. 이 노래가 좋다는 것은 그 노래의 리듬 또 내용 이런 것들이 마음에 다가와서일 것입니다. 그런 노래라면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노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어떤 삶의 감성적인 부분 또 많은 생각을 하도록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저희가 본문은 32장 14절까지인데요. 그 31장 마지막 한 절과 더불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근데 그 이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모세의 노래다 하는 것을 전제하고 그리고 이제 32장에 들어와서 노래 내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노래다 하고 노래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와 같습니다. 이 스코틀랜드에 가면요, 이 Free Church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지금도 이렇게 예배 시간에 그 시편만 가지고 노래를 불러요. 시편. 그러니까 그 시에다가 이제 이렇게 곡을 달아가지고 시편만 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시를 보면 시편을 보면 막 내용이 나오다 제일 마지막에 셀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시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이렇게 시조를 이렇게 읊듯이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모세가 여기 30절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그러니까 읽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노래는 부르는 거지 뭐 읽는 거냐. 그런데 이제 하나의 이제 이렇게 시조처럼 이렇게 사람들에게 같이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은 그냥 부른다는 의미도 있지만 생활 가운데 늘 들려지면서 생활 가운데 늘 반복되는 겁니다. 반복. 그리고 이렇게 그 반복되는 것들을 삶의 일환으로 늘 작용하는 것이죠. 노래라 그러면 그냥 삶 속에 늘 주어지는 것이다 하는 그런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모세가 이 노래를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 그러니까 강조점이 이제 32장부터 쭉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노래가 늘 삶을 지배한다는 겁니다. 삶을 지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2절을 볼까요? 2절에 보면 1절 봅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말은 땅은 내 입의 말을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쭉 나오죠. 여기 보면 내가 하는 그 말, 노래죠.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하는 노래에 대해서 하늘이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듣고, 또 교훈이 비처럼 이슬처럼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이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고 위엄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완전하심, 정의롭고 진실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기 1절부터 4절까지 보면요, 거기에 나오는 동사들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동사들을 보면 기울인다, 말한다, 듣다, 또 단비 같다, 전파한다, 또 돌린다, 그리고 인식한다 하는 이런 표현. 이것이 뭐예요? 노래라는 것입니다. 노래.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의 노래가 되어야 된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삶의 노래가 되는 그 내용이 뭐냐? 지금 모세가 그 마지막 그 인생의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율법을 다시 한번 그 이야기하고, 그리고 지금 거의 지금 그 신명기 34장까지 있는데 32장까지 오면서 지금부터 하는 것은 모세의 노래다. 노래가 하는 이것을 너희가 늘 듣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리고 이것은 하늘이 귀를 기울이고 땅이 듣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모세가 했던 그 많은 이야기들을 너희가 그냥 듣고 마음에 간직하고 그것을 늘 되새겨야 된다. 늘 반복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노래의 중요성은, 노래는 이제 한 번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잖아요. 목사는 설교를 할 때마다 본문이 달라지잖아요. 하지만 가수들은 노래할 때 보면 항상 그 노래를 계속하죠. 자기가 부른 노래 계속한단 말이에요. 100번, 1000번 해도 늘 그것이 반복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그 노래 지겨우니까 다른 노래 해요. 뭐 그렇지 잘 않잖아요. 노래가 계속 반복되는 건 뭐예요? 그 노래 반복을 통해서 그 의미를 자꾸 되새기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의 노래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까지 했던 그 이야기들이 그냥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고, 그렇죠? 묵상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내용이 또 뭐냐? 반복되는 그 내용을 그 내용 가운데 보여주는데 그 반복되는 내용 속에는 세상에 대한 인식입니다. 세상에 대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한 인식. 그것이 5절과 6절에 나타났는데요. 5절과 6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자, 세상의 모습이 어때요? 삐뚤어진 세대를 보는 것이다. 인간이 얼마나 악한 것인가를 생각하라. 세상이 바르고 정의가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악이 득세하고 악이 승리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너희가 인식하고 살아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진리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세상에서 흘러가는 걸 보면 진리가 늘 통하나요? 악이 지배합니다. 그리고 악이 득세하고 악이 대중성을 띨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 분명히 악인데 그것을 우리가 원하고 대중적으로 그 악에 더 휩싸이는 경우도 많잖아요. 항상 진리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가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땐 승리하겠지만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자, 이것은 너무 아닌데, 이것은 너무 이렇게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데 그것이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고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득세를 하고 그것이 힘을 가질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는 깜짝깜짝 놀라잖아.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그렇게 악함이 지배하는 것을 너희가 늘 직시하고 인식하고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5절 6절이 그 말입니다. 6절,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와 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신 이가 아시나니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앞에 5절 예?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있고 삐뚤어진 세대의 모습이 그 보는 간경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는 그 노래를 통해서 삶의 바른 자세를 인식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악한 것을 바로 보고, 두 번째는 그런 삶의 바른 자세, 7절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여기 동사를 유심히 보십시오. 기억하라, 생각하라 그러죠. 그리고 뒤에 보면 내 아버지께에게 물으라. 그러니까 기억하고 생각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노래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늘 뭐하라고요? 기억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행동을 통해서 여호와의 분깃이 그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묵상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늘 묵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쭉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되새겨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10절부터 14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동사들을 쭉 보십시오. 오늘 본문은 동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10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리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또 뒤에 보면 인도하시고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주님이시다 이거죠. 우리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하시는 것을 늘 노래하라는 겁니다. 노래. 예? 모세가 이것을 노래로서 이야기하는 것은 노래에서 우리가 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먹게 하시고 마시게 하신다. 이제 그런 하나님의 어떤 은혜 속에서 우리가 세상에 대한 인식은 악이 늘 득세하고 있다는 것도 보고, 그리고 그런 곳에서 우리가 늘 삶의 자세 속에 기억하고 생각하고 질문하는 그런 삶이 늘 반복되는다. 그 반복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은 늘 우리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리고 세상은 어떻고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들을 늘 말씀을 통해서 되새기고 되새기고 되새기고, 그 되새기는 방법이 뭐냐? 노래하는 것이다. 노래. 우리가 찬양하는 것, 예? 말씀을 늘 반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그 노래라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을 늘 반복하고 인식하고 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그러한 반복이 사라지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순간적으로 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그리고 하나님보다는 세상에 의존하는 것은 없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늘 우리가 생활 가운데 불러야 할 노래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